자, <clears throat> 어떤 생물체는 30분마다 2배로 증가하는데 8마리가 4시간 후에는 몇 마리가 되냐 이런 문제지. 한 마리만 딱 보는 거야. 한 마리부터. 자, 일단 30분마다 2배씩 증가하니까 4시간이면 총 몇 개 단위가 되냐면 8개가 되는 거지. 그지? 8번 늘어나는 거야. 이거 8번까지 하면 안 되죠. 처음에 한 마리. 그 다음에 첫 번째 단위 때 몇 마리가 됐어? 2배니까.
두 번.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단위, 즉 또 30분이 지났을 때 몇 마리가 되는 거야?
네 말,
4마리죠. 또 30분 지났을 때 몇 마리?
여덟, 여덟 말,
8마리죠. 그 다음은
16.
16마리죠. 자, 어떠한 법칙을 흐르냐면 첫 번째 단위로 갔을 때 2배가 됐어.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다시 또 2배가 되니까 채연아, 2의 제곱이 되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갔을 때는 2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2배씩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결국 8개 단위로 가면 2의 8제곱이 된다 이거지.
네,
예. 그러니까 한 마리가 2의 8제곱이 되는 거야. 4시간에. 총 몇 마리야?
네, 여덟,
총 몇 마리야 이게? 8마리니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8이 2의 몇 제곱이야? 2의 세제곱이잖아.
세제곱,
해서 총 2의 11제곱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마리 가지고 해서. 만약에 똑같은데 30분마다 3배로 증가했어. 3배로 증가하면 어떻게 되겠어? 한 마리가 처음에 잘 봐, 채연아. 3마리가 되죠. 그죠?
네,
3배니까. 그 다음에 또 3의 3배는 몇이야? 9지? 그대로 원리 그대로 3마리, 3배씩 늘니까 그 다음에 9의 3배는 몇이야?
27,
27이죠. 자, 여기서 첫 번째 단위 갔을 때 3. 그 다음에는 뭐야?
3의 제곱,
3의 제곱. 그 다음엔 3의, 아니요, 3이네.
세제곱,
3의 세제곱. 총 8단이니까 3의 몇 제곱? 8제곱이지. 그지? 근데 8마리니까 곱해줘야 되잖아. 그지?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 여러분이 곱셈에 대한 뭐 이거는 이제 한다면 요렇게까지 하고 더 이상은 안 되지. 물론 이제 구해서 곱해서 해도 되겠지만.
5배로 들어가면 5의 배수로 가는 거야, 알았지? 5의 배수라는 건 5의 제곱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자, 그 다음에 소리의 진동수는 반음 한 개만큼 <laughs> 올라갈 때마다 일정한 비율로, 일정한 비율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했을 때 이렇게 반음으로 이루어진 거야. 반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어놨지만 한 옥타브라 그래요. 자, 한 옥타브가 되면 여기가 첫 번째 음에 이 음은 몇 배가 되는 거야? 두 배가 되는 거야, 그렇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배가 되는 거야. 자, 이래가지고 이거를 수학자들이 아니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게 여기를 도라고 하자 이거야. 그 다음에 도 다음에 여기가 반음이에요. 알았어? 그 다음에 레. 그 다음에 여기 또 반음이야. 미. 알지? 도, 레, 미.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미하고 파는 뭐야? 반음이니까 그냥 이렇게 쓴 거야. 이건 나도 왜 그런지 나 모르겠어. 그 다음에 하나 띄고 솔. 또 하나 띄고 라. 그 다음에 이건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라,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시하고 이 도가 뭐야? 반음이란 말이야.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된 거예요. 도, 레, 미, 파 이렇게 사이가, 그지? 정확하게 반음이잖아. 솔, 라, 시, 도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이 전체 음이 몇 배라고? 두 배가 되는 거 알았지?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하는데 도음 이게 도야. 처음 도보다 반음이 하나, 둘, 셋, 넷이 높은 미는 도음의 몇 배가 됐나? 이렇게 나오는 문제예요.
뭐가 몇 배예요? 이가
요 미는 도의 몇 배냐고. 아니, 계산해야 돼. 자, 요거를 도를 E라고 하긴 그러니까 A라고 하자고, A는. 그 다음에 여기는 A, 자, A에서 얘가 A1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A2, A3 해가지고 여기가 A12가 되겠지. 여기는 그냥 A0이고.
잘 보세요. 자, 일정하게 비율로 증가한다는 것은 어떤 수인지 모르지만 앞에 A에다가 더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일정하게 곱해가지고 요게 이거 X라고 두는 거 알았지? 요게 A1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A2는 이 앞에 A1에다가 또 몇 배를 일정하게 뭘 곱해? X를 곱한 거야, 그지? 그래? 자, 그러면 A의 12는, 즉 A의 12는 A11에다가 또 X를 곱했겠죠, 그죠? 근데 요 A12를 A0으로 나타내야 되네. 이렇게 나타내야 되네요. 자, 어떻게 나타내야 돼? 그러면 A2를 A0으로 나타내면 밑에, 아이씨, 안 보이네. 혼일할 뻔했네, 또. A2를 A0으로 나타내면 이게 A0이야. 여기 X 뭐 해야 돼? 이게 제일 여기서 핵심이네. X 뭐? X 몇 번 곱했어? 여기서부터 한 번 곱하고 두 번 곱했지, 그치?
네.
그 X 뭐야? X제곱. 그래서 그럼 A 세제곱은, A 세제곱이래. 요거는 A0에다가 몇을 곱했어? 이거 앞뒤 바뀌네. 몇을 곱한 거야? 몇 곱했어, 교신아? 여기. 한 번, 일정하니까. 두 번, 세 번 곱했잖아. X세제곱. 맞아?
네.
네.
그러면 A12는 A0에다가 몇을 곱한 거야?
X 12제곱.
그렇지. X의 12제곱 맞지?
네.
그지? 자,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지. 여기 A12는 A0의 몇 배야?
2배.
그렇지. A12는 A0의 몇 배?
둘,
요렇게 두 배는 요렇게 표시하는 거야.
네.
결국 같으니까 x 12제곱 곱하기 a0이 2a0이 되는 거네. 그지? 자, 곱하기니까 약 지워주고 남는 건 x의 12제곱이 몇이라고? 몇이야? 보시나?
2요.
2가 되는 거죠. 자, x를 구하세요. x는 몇이야? 계산해봐. 요거는 영신이 그냥 참고적으로 보기만 해놨어. 동영상 들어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자, x. 양변의 몇 제곱이야? 응? 그렇지. 이제 양변의 몇 제곱. 그거 보면 마. 양변에 x만 남으려면 양변에 몇 제곱 해줘야 돼.
12분의 1.
그렇지. 양변에. 자, 그렇지. 자, 요걸 x로 두려면 x만 남아야 되니까 저번에 많이 설명해 줬죠. X에 12 곱하기, 아니, 12분의 2를 양변에 제곱해 주는 거야. 이렇게 똑같이, 그지? 그러면 곱하면 x가 되고 2의 12분의 1이 되는 거야. 아, 요 반응 하나가 2의 12분의 1제곱이 되는 거네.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미지. 미는 뭐야? 몇 배냐 그러니까 알지? 어느 게 분자로 가고 어느 게 분수로 하는지 알지? 자, 미는 명신의 교실은 몇이냐?
X 4제곱.
X 4제곱이야? A0 이제 넣자고 알았지? A0에 X 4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A 4제곱이야? 세제곱이야? 빨리 계산해.
4제곱이.
하나. 여기 지워가지고. 여기가 A0이잖아, 그지? 도, 레, 미잖아. 여기서부터 갔잖아. 하나, 반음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아니야? 미니까 여기서부터 갔잖아, 그지? 한 번 곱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이야? 네 번이야?
1번 아니에요?
네 번이야? 그럼 네 번이라 보면 되지 뭐. 얘는 안 곱했으니까, 그지? 그럼 몇이야?
지워주고 여기 몇이지? X에 x가 2의 몇 제곱? 2의 4제곱?
네. 네. 아, 12분의 1.
그렇지. 12분의 4제곱. 얘는 그냥 1이고, 그지? 그래서 빼니까 2의 12분의 4제곱. 해서 재현아 몇이야? 2의
셋, 넷, 3, 네, 1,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네, 2,
이렇게, 그렇지. 맞냐?
네,
이렇게 쓰는 거야, 그지?
네.
저 배수에 대한 개념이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그거 한 거 하자. 동영상에서. 자, 이렇게 원 있고, 진짜 원같이 그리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몇이었어? A고, B였지?
네,
그 다음에 여기를 P고, 이렇게 있어. Q. 자, 여기가 AB가 뭐라 그랬죠?
지름이요.
지름이었지. 지름이었어. 여기 만나는 점을 R이라 그랬죠.
네,
AR이 몇이었지? 채연아, AR이, 뭐라, 4, 세, 제곱근 3.
4, 제곱근 3, 3,
그 다음에, 쓰자. 그 다음에 BR은
3 세제곱근
3 세제곱근 3.
3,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긴 삼각형이, 요게 뭐라고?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을 주어졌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하고, 이렇게 됐을 때,
네,
구하고자 하는 문제는 뭐였지?
7분의 5 BQ.
BQ가, BQ의
7분의,
7분의 500, 요렇게 읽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문제를 딱 봤을 때, 일단, BQ의 7분의 5배를 구해야 되니까, 일단 BQ를 구해야 될 거야. 그지?
네,
그리고 BQ를 구해야 되고, 이 삼각형은 이렇게 주어졌고, 뭐 이 삼각형을 구하든지, 이 삼각형을 구하든지, 뭐 어떻게 해봐야 될 거야. 그지? 그렇지만 이제, 뭐 이 삼각 일단 이렇게 찝어서, 이 삼각형으로 해서 들어가면 틀리는 거지.
자, 요렇게 삼각형 A, Q, B를 생각하자 이거지. 그러면 또 우리가 요렇게 요런 하나의 직선 선분이라 그러지. 주었을 때, 자, 일단 요 삼각형을 우리가 생각하면 요 선분이 과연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이 삼각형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지. 자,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은 같아요. 같지?
네.
같아요. 그 다음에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자, 요 각이 보고 있는 요 호, 이 호에 대한 이걸 원주각이라 그래요. 그죠?
네.
이 원주각이, 자, 또 이 호를 같이 갖고 있는 원주각이 물론 많지만 여기서는 요거네. 그지? 그러니까 요거네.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단 말이야. 그렇지?
네.
그리고 또 요거, 그렇죠? 요 호를 같이 가지고 있는 즉 이 원주각은 요거네. 그지? 이 호에.
네.
근데 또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해서 같은 호를 원주각으로 가지고 있네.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네.
같아요.
그리고 얘하고 얘가 같았어. 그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에서 요 선분은 뭐야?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은 증명 우리가 생략하겠지만 요렇게 삼각형의 내각이야. 요 이등분이 되면 요거 대 요거의 비는 요거 대 요거의 비가 같다는 성질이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거 대 이거의 비가 이거 대 이거의 비가 같다는 거지.
네.
근데 단서가 여기 지금 요거 대 요거가 한번 어떤 비로 나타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 그지?
네.
4 곱하기 세제곱근 3 대 3 곱하기 세제곱근 3. 요런 비지, 그지? 요거 나눗셈이 알았지?
네.
요게 분모고 이게 분자야. 그러니까 약분이 되는 거 알았지?
네.
그러니까 아, 4대 3의 비를 가지고 있구나. 여기서 4대 3은 이게 4고 이게 3이 아니야. 분미 봤지? 4대 3의 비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여기 두면 여기를 K로 만약에 보면 여기서 K가 얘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이거하고 이거의 비도 그렇지 않겠냐. 당연히 그렇지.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무슨 삼각형?
직각삼.
그래. 왜?
이렇게 큰, 여기 이렇게 반지름이죠, 그치?
네.
아, 지름이지? 이게 중심각이 이렇게, 이거 중심각이지?
네.
중심각이 180도니까 이거는 90도가 되는 거야, 그치?
180. 네.
여기도 180도, 그치? 성질이 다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 직각삼각형이야. 그 직각삼각형이고 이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주어졌잖아, 그치? 7 이거잖아.
네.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성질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여기를 4라고 두는 게 아니고 4K라고 두고 이쪽은 3K라고 두는 거죠.
K. 3K.
그래서 무슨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 길이를 일단 구해가는 거지. 그래서 계산하니까 이거 몇 나왔어? 그리고 이거 계산할 때도 다 했지만 요런 성질이 또 쓰여졌지, 그죠?
네.
처음에는 참 헷갈리는데 그잖아, 그지? 이런 성질이 반드시 있잖아. 4, 4, 16 K제곱, 그지? 이거 중요한 것은 K제곱 이쪽 3, 3, 5 이쪽 저쪽 다 해야 돼, 알았죠? 9K제곱 해가지고 루트 25K의 제곱이 됐어요. 그렇죠?
네.
자, 요거는 또 성질이 있어서 우리가 이런 성질을 또 이렇게 되면 이거 몇이야? A가 되지. 물론 A는 양수니까. 또 이거 말고 또 이런 것도 있었지? 아까 무지무지하게 한참 했던 거지? 몇이야 이거? 3이야, 그지? 정의가 그렇잖아, 세연아. 요 성질을 써먹는 거예요. 여긴 제곱근이니까. 세제곱근은 잘 안 나와, 제곱근. 그래서 25가 5의 제곱이었잖아, 그지?
네.
요렇게 됐잖아. 그래서 양수니까 이 성질에 의해서 5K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길이가 몇이었지? 7 세제곱근 3이 몇이라고? 5K란 말이야. 요렇게 할 수 있잖아, 그지?
네.
같으니까. 이거 방정식이에요, 그죠? 그래서 K는 5분의 7 곱하기 3의 세제곱. 그 다음에 BQ가 몇이었지? 우리가 BQ를 몇을 뒀지?
3K.
3K로 뒀으니까 K를 구했으니까 3 곱하기 5분의 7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그지, 알았어? 곱해가지고 5분의 21 세제곱근 3이 된 거지. 요게 BQ야, 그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BQ의 몇 배? 7분의 5배를. 7분의 5배라는 건 곱한다는 개념이에요. 7분의 5를 여기다가 곱해주면 요거 약분되고 3이 되고 해가지고 3 곱하기 세제곱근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답이 그냥 주관식이 나오면 이렇게 썼는데 아까 객관식 문제였잖아요. 그치? 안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3은 요렇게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3의 세제곱. 그래서 이게 1이잖아. 요렇게. 물론 여기 27로 해도 되지만. 그래가지고 또 이런 성질이 있지. 같아야 돼요. A하고 B 양수일 때 요거는 요런 성질이 있어서 요렇게 해가지고 3 세제곱근 3에다가 세제곱근 곱하기 3. 그래서 세제곱근 81이 되는 거지.
네.
여기까지.